수염 달린 아저씨. 여러분, 제가 인생의 교훈을 또 하나 느꼈어요. 그래서 제가 교훈을 하나 얻었어요. 오늘 교훈을 하나 얻었는데 뭐냐, 할 거를 끝내기 전에 절대 자지 말자예요. 선우 말대로, 선우가 그런 말 한 적 있죠. 선우가 오늘 할 거를 내일 하는 거다. 그래서 내일이 있는 거다. 내일 없었으면 오늘 했겠다 이거잖아요. 근데 저는 그거에 동의를 했거든요. 근데 오늘 제가 겪었던 일을 들으면 아니. 자, 제가 뭐를 해가지고 이렇게 제 작업실에서 뭔가를 해가지고 이걸 제출을 해야 돼요. 시간 안에 제출을 해야 돼서 이제 그 기간 안에 제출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하도 바빠서 못 하다가 어제 저희가 이제 스케줄 다 끝나고 회사로 왔어요. 회사로 와서 단체로 뭐 안무 레슨도 하고 뭐 연습도 하고 안무 연습도 하고 하다가 이제 멤버들이 다 퇴근하고 저는 이제 형들한테 아 저는 할 게 있어가지고 따로 퇴근하겠습니다 이러고 회사에 남아서 이제 제가 해야 될 거를 하고 있었죠. 하는데 머리가 너무 아프고 그러니까 뭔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생각이 안 나고 도저히 이대로 못할 것 같아서 아 좀 쉬었다 해야 되겠다 해서 바로 여기 이 조그만한 이 여기에 이렇게 제가 어떻게 하다가 아 안되겠다 이렇게 했어요. 한 5분만 쉬었다 하려고, 5분만 쉬었다 하려고 딱 5분. 근데 어떻게 됐냐? 눈 뜨니까 부재중 전화가 20통이 나와 있는 거야. 20통. 자, 누구한테 왔냐? 읽어드릴게요. 맨 처음에는 제이콥 형, 그 다음에 매니저님. 제이콥 형한테 3통, 매니저님한테 5통, 주연이 형한테 1번, 또 다른 매니저님한테 또 2번, 큐 형한테서 2번, 상현이 형한테서 3번, 또 매니저님한테서 5번. 그 뒤는 안 보여 왜? 아무튼 한 20통이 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마지막 그 전화 왔을 때 딱 깼어요. 깨서 이 시간을 봤는데 한 10시 반 무렵 된 거예요. 한 10시 반쯤. 근데 제 스케줄표를 보니까 오늘 제가 숙소에서 나와야 될 시간이 몇 시였냐?
9시 40분. 9시 40분에 제가 숙소에서 나왔어야 돼요. 9시 40분에서 10시 그 사이에 나오면 되는 거예요. 어쨌든간 9시 40분에 10시 사이에 나오면 되는 건데 제가 눈 뜨니까 막 10시 반쯤 돼 있는 거예요. 10시 한 20분 이렇게. 저는 굳이 20통 와 있고 그 순간 제 세상은 멈췄습니다. 여기서 멈췄어요. 아, 망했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제 나 없이 오늘 음악중심 하겠구나. 이런 생각을 했죠. 순간. 근데 다행히도 이제 매니저님이 빨리 데리러 오시겠다 해서 회사로 데리러 오셨어요. 그래서 매니저님 기다리는 동안 저는 빨리 이제 양치를 하고 막 화장도 안 지우고 잤어요. 제가 화장도 안 지우고 머리도 못 감고 그걸 잡는 거예요. 여기서 숙소를 안 들어갔으니까. 근데 멤버들은 얼마나 놀랐겠어요. 에릭이 없어졌어. 전화도 안 받아. 지금 빨리 우리 샵 들어가야 되는데 아침인데 영재는 숙소에 없고 또 전화는 안 받고 어이 또 어디 간 거지, 어떻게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그래서 저 여기서 이렇게 기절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전 너무 겁이 났어요. 혼날까봐. 근데 다행히 혼나진 않고 딱 한 소리 들었습니다. 정신 차리자. 딱 한 소리만 듣고 끝났습니다. 정신 차리자 이래가지고 제가 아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 더 긴장하겠습니다. 이렇게 카톡방에 남기고 끝났는데 다행히 뭐라고 혼낸 형은 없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스케줄에 지장은 안 생겨서 어떻게 보면 다행 아닌 다행이지만 아무튼 여러분도 할 거 있으면요 무조건 끝내고 좀 쉬던가 끝내고 TV를 보던가 끝내고 자던가 하세요. 만약에 더보이즈가 브이라이브를 켰다 그러면 그때는 예외예요. 그때는 이제 하던 거를 잠시 멈추시고 이제 브이라이브 정도는 이렇게 봐줄 수 있죠. 아무튼 그게 아니라면 무조건 할 거를 끝내고 하시는 걸로. 오늘은 무조건 할 거 끝내기 전에 안 쉬고 딱 빨리 끝낸 다음에 집중해서 딱 숙소 가서 딱 두 발 뻗고 잘 거예요. 전기장판 딱 틀어놓고, you know what I'm saying? 반응 알려줘 멤버들이 안 놀랬냐고요? 당연히 놀랬죠. 연락 안 되고 숙소에도 없으니까 놀랬는데 당연히 제가 여기서 이렇게 기절해 있었어요. 제 꼬기 먹방 브이앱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내일 인기가요 있으니까 인기가요에서 만나요. 인기가요 하나 까먹었어요. 아무튼 네, 인기가요 에서 만나고요. 웬일로 이렇게 날 잘 보내줘? 막 잘가 잘가 이러는데 이렇게 또 쉽게 보내주니까 좀 서운하네. 안 갈래.
아, 왜 나 보내요 계속. 걔 막 잘가 잘가 막 이러는데 어여 가 막 이러는데. 아, 피곤할 것 같아서 그렇다고요? 괜찮아요. 곧 갈 거예요. <laughs> 빨리 할 게 있어가지고 빨리 해야 돼요. 폰 배경화면이요? 하늘. Yeah. 왜냐면 제 폰이 하늘색이니까 좀 맞춰봤어요. 오케이! See you later. Peace. 가볼게요. 안녕.
너를 찾고 있어 보이도 보이지 않는 널. 눈 깜짝할 사이 넌 내 뒤에 날카로운 갱음 속에 형이처럼 사라진 너. Addiction 너는 쉽지 않은 미션. Losing my mind 불을 지핀 이상한 속에 널 잡으려 해.